예, 한마디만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이 목이 좀 갔는 것 같아요, 아까. <clears throat> 네, 또 저녁 때 되면 이렇게 뭐랄까 되게 피곤해요, 저는 항상. 그래서 그 정효 목사님 말씀 들을 때도 좀 잘 자요, 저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늘 좀 뭐랄까 왜 그러지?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 때는 그냥 제 혼자 그렇게 속으로 생각해요. 정효 목사님이 하나님이 사랑하신 자에게 잠을 주신다 했는데 제가 밤에 잠을 못 자니까 낮에라도 이렇게 잠을 자게 하시는구나, 뭐 이런 식으로도 뭐 생각도 하면서 <clears throat> 감사하게도 생각하는데, 그는 이제 오늘 이번에는 내용이 되게 길었잖아, 그죠? 길었을 때 한 문단을 이제 말씀하시고 끝을 냈을 때가 제일 좋았어요, 저는. 그러니까 그게 귀에 쏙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정말 많은 이렇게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 내용을 보니까 되게 이거를 참 감사하고, 근데 이제는 뭐랄까, 저는 이제 제 분량만큼 이제 이렇게 받는구나, 뭐 이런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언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여름 집회를 하고 나서 생각이 오늘 이 책을 가져왔었거든요. 보니까 이 문장하고 딱 맞는 거예요. 뭐냐니까 예수님의 세계관과 나 자신의 세계관이 충돌할 때라야 예수님의 세계관에 비추어 나의 세계관을 검토해 볼 기회를 얻게 된다. 그랬을 때 이게 지금 내 마음하고 똑같은 표현인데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 이제 한 7년 동안 교정하면서 이게 굉장히 나의 가장 큰 의로 생각을 했어요. 다른 사람들은 하지 않고 있었고, 근데 이거를 함으로써 저에게 주어진 사명으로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힘든 그런 것을 이겨냈죠. 이겨내면서 또 2PM에 오게 된 게 너무 감사하고, 아, 이 교정으로 인해서 그래도 내가 이렇게 정상적인 어떤 그 말씀은 이제 받아들였구나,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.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이런 마음이 깔려 있었거든요. 저기 11이라 하락하대. 지금은 또 11에 있는 사람들은 이게 뭐 고상한지 2PM이라 하는데 11이라고.
거기 있는 사람들이 왜 저렇게 모를까 이런 되게 좀 약간 제가 딱하다 있잖아. 막 조금 약간 어찌 보면은 그 사람들을 조금 깔본다 뭐 이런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왜 이런 귀한 복음의 어떤 정수를 우리가 지금까지 보고 살아왔는데 이 끝에 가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? 저는 그 사람들이 약간 뭔가 잘못됐긴 잘못됐는데 왜 그거를 모를까? 분별력이 없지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약간 이렇게 하대? 뭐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제가 그 의가 완전히 끝이 났어요. 뭔지 모르게 끝이 나버렸어요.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제가 만약에 이게 사실은 그 교정을 열심히 하는 이유는 이열래 목사를 높이기 위한 거였거든요. 이 사람을 반짝반짝 빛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했는 거고, 그러면서 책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25권을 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두꺼운 책, 순모임 책 뭐 가리지 않고 이렇게 내다 보니까 헤아려 보니까 대충 25권이 약간 넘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그게 이제 의가 되었는데 그러면서 저 사람들이 저렇게 정수를 모르고 저렇게 있는 게 불쌍하기도 하고 막 그런 마음인데 안타깝기도 하지만 약간은 조금 깔보는 느낌이 저한테는 스스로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런 귀한 것을 어떻게 저렇게 모르고 뭐지 뭐 선포한다라든지 뭐 십자가에 어쩌고 뛰어내리지, 저게 말이나 되는 소리가 말이야 방구야 뭐 이런 말도 있지만 도대체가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자꾸 하니까 저 사람들은 조금 참 안 됐다 뭐 이런 생각하면서 이렇게 봤는데, 지금은 그게 완전히 이제 깨지는 게, 아, 저 사람들도 어쩔 수 없는 어떤 한계가 있을 거다라는 것이 오면서 내가 그 사람들의 자리에 있었으면 똑같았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, 그냥. 그래서 전에는 저 사람들을 만약에 보게 되면 그 다른 그 뭐죠? 가다가도 그 별로 안 보고 싶고 그래 피하고 싶었는데 지금은 왠지 모르게 좀 당당해졌다는 거. 왜냐하면 내가 그만큼 사랑의 마음이 있다는 거. 이게 있으니까 그 사람들한테 내가 피할 이유가 없더라고요. 이유가 없고 그냥 흘러가는 거 있죠. 그 긍휼의 마음이. 그래서 아, 이게 내 의가 완전히 끝이 났고 대신에 들어온 게 아까 했지만 예수님의 세계관, 예수님의 세계관은 사랑하라였거든요. 사랑하라라는 것이 한마디로 할 수 있는데 하나님과 너희 이웃을 사랑하라 그거였는데, 그게 이제 예, 이제 저한테는 이제 완전히 스며들었는 거죠. 알게 모르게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그게 아마 여름 집회가 아마 그 절정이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여러 가지 보고 듣고 느끼면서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뒤에 좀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이거는 물론 계시는 아닌데 그냥 제 생각일 수도 있지만 사람이 앉아 있지만 그 사람과 더불어 앉아 있는 어떤 영적인 존재? 이런 게 그냥 막 느껴져요. 게하스가 엘리야가 이제 그 게하스의 눈을 뜨게 해서 그 많은 불칼을 든 천군 천사를 보고 안심한다 했던 것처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이제 그 귀하게 보면서 제가 볼 때 그냥 천군 천사가 함께 있구나 이런 생각을 요번에 그냥 느꼈었다 그래야 되나, 봤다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걸 잘 모르겠지만 그냥 확 느꼈던 거예요. 감사합니다.